때는 천육백구십삼 년 서릿발 같은 찬바람이 매섭게 몰아치던 십이월, 청나라 황제 태종은 십이만 대군을 이끌고 압록강을 건넜습니다. 청군은 압록강을 넘은 지 오 일 만에 서울을 점령했고 대비책이 없었던 인조와 조정의 대신들은 남한산성으로 대피했습니다. 인조는 이곳에서 사십칠 일간 항전했지만 결국 청태종에게 무릎을 꿇고 머리를 땅에 찧으며 항복했습니다. 병자호란의 아픔을 간직한 남한산성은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십일 우리나라 최초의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고 이천십칠 년엔 영화로까지 제작되어 유명세를 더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남한산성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찾는 공원 중 한 곳이 되었습니다. 저는 소설 남한산성의 저자인 김훈 선생님을 촬영하기 위해 이천칠 년에 이곳을 한번 가봤었는데요. 십오 년 만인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가족과 함께 다시 찾았습니다.
현재 한 거야?
나 완전 오늘 제대로, 날 제대로 만났다, 너 완전.
오! 와, 이 오르막길을 달려?
흔히들 남한산성이라고 하면 북한산성과 함께 조선시대 수도 한성을 방어하기 위해 쌓은 대표적인 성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여러 기록들과 발굴조사에 의하면 삼국시대부터 이미 성이 있었고 조선시대까지 여러 번 증축, 개축되면서 지금의 모습으로 변해왔다고 합니다. 남한산성 축조 시기에 대해서는 여러 기록들이 있는데요. 조선왕조실록 대동지지 등의 기록에는 남한산성이 백제의 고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국사기에 신라 문무왕 시절 한산주에 주장성을 쌓았다는 기록도 있는데요. 실제 남한산성 발굴조사에서 신라의 주장성으로 추정되는 성벽과 건물터 등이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고려사에도 몽골군의 침입 때 광주성으로 피하여 항전하였다라는 기록이 있는데 산성 안에서 고려시대 건물터가 발견되어 광주성이 남한산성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모습의 남한산성은 조선 인조시대에 갖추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남한산성은 청량산을 중심으로 연주봉, 망월봉, 벌봉 등 여러 봉우리에 걸쳐 아주 넓은 규모로 축조되었는데요. 세 개의 외성과 다섯 개의 옹성이 연결되어 있으며 성벽 밖이 경사가 급해 적을 방어하기에 유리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남한산성은 현재까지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산성 중 시설이 가장 잘 완비되어 있는 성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남한산성은 동서남북 네 개의 성문이 있었고 각각 좌익문, 전승문, 우익문, 지화문으로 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문을 방어하기 위해 문 밖에 반원형의 항아리 모양으로 쌓은 옹성이라는 성이 다섯 개 있었는데요. 여기에서 철옹성이란 단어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각 옹성마다 대포를 쏠 수 있도록 포루를 설치했고 성벽 위에서 활이나 총을 쏠 수 있도록 여장과 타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옹성과 함께 우리나라 성의 특징 중 하나인 치 역시 상당히 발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적의 관측이 어려운 곳에 비밀 통로인 암문을 열여섯 개나 설치하여 물자나 병력의 조달과 역습을 할 때 이용하였는데 암문의 수가 국내 성 중 가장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 안에는 물이 풍부했는데 수문을 설치해 원활한 배수와 성벽 변형을 예방했습니다. 남한산성의 수어장대는 경기도 유형문화재 제일 호로 지정되어 있는데요. 수어장대는 조선 인조 때에 만든 네 개의 장대 중 하나입니다. 지휘관이 높은 곳에 올라가서 군대를 통솔하는 건물인데요. 수어장대는 동서남북 네 개의 장대 중 현재까지 남아있는 유일한 장대입니다. 남한산성 행궁은 조선시대 별궁으로 후금의 침입에 대비해서 지었는데요. 유사시 임금이 임시로 머무르는 궁궐이며 실제 병자호란 때 임시 궁궐로 사용되었습니다. 병자호란 중 조선은 천육백삼십육 년 십이월 십오일부터 이듬해 일월 삼십일까지 남한산성에서 청군의 공격을 막아내다가 결국 항복하게 됩니다. 병자호란이 워낙 유명해서 남한산성을 굴욕의 상징으로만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남한산성은 절대 굴욕의 역사가 아니라 천혜의 지형을 최대로 이용한 요새로서 철옹성이라는 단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성입니다. 그리고 삼국시대, 고려시대, 조선시대까지 각 시대별 산성의 변화 과정과 그 기능을 이해하는 데 아주 중요한 유적으로 유네스코가 인정한 자랑스러운 우리의 문화유산입니다.